헤스티아 서비스에서 문화 강좌를 빼놓을 수 없죠. 엘이디 무드등 만들기와 centerpiece 꽃꽂이 강좌를 통해 입주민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이번 헤스티아 서비스는 무드등을 시작으로 해서 단지의 날 서비스 문화강좌까지 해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고객님들 얼굴이 화사하고 행복해하고 그래서 저도 또한 행복하고 기쁘고.
좋은 인연과 추억으로 내년에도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성큼 다가온 화창한 봄 날씨를 더욱 알차게 즐기는 방법. 바로 래미안이 단지 입주민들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 먹을거리가 있는 래미안 헤스티아 서비스와 함께하는 것인데요. 입주민들은 헤스티아 서비스에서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들을 가족, 친구, 반려견 등과 함께 즐기며 따뜻한 추억을 쌓아갔는데요. 특히 큰 호응을 받았던 주인공은 무민가족입니다. 래미안 갤러리 특별 전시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못지않게 입주민들에게도 인기 만점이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날 저희 단지에서 주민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인근에 있는 아파트 주민들도 무척 부러워하고 있고요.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에도 그 이후에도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주셔서 주민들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봄의 생기를 더해주는 봄비에도 주민들의 참여 열기는 식지 않고 이어졌는데요. 매년 새로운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고민하며 준비하는 헤스티아 서비스에 대한 고객 만족도는 상상 그 이상이었는데요.
봄비 촉촉해 오는 봄날 어, 이렇게 이웃들과 교감할 수 있게 어, 장을 열어주신 데 감사드리고요. 우리 주민 만족도를 높이는 헤스티아 고객 서비스도 계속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헤스티아 서비스는 아파트 업계 최초로 도입한 서비스 브랜드로 입주 고객에게 매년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올해 헤스티아 서비스는 작년에 이어서 함께해요 래미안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가지고 진행이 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진행한 이제 래미안 퀴즈라든지 아니면 이제 놀이마당이라든지 무민 전시라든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이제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진행을 했더니 이제 가족 단위의 고객들이 참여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앞으로도 고객과 많은 시간을 공유함으로써 고객의 삶을 공감하고 래미안의 가치를 전하는 일에 헤스티아 서비스가 든든한 역할을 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봄볕이 따뜻하던 지난 십사 일, 건설부문 임직원들이 텃밭에 모였는데요. 농부가 되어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에게 기부할 생각을 하며 더욱 최선을 다해 씨앗을 뿌리고 흙을 덮어주었습니다.
모처럼 만에 좋은 날씨 속에서 부서원들과 이렇게 모종 심기 그 봉사활동을 같이 했는데요. 참 모처럼 날씨도 좋고 황사도 없어서 좋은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심은 모종들이 쑥쑥 자라서 어, 그 건강한 작물로 수확할 수 있는 기쁨을 다시 한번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성물산에 들어온 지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이런 기회가 생겨서 어, 저한테는 너무 좋고 어, 오늘도 너무 재미있었고 어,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다시 오겠습니다.
도심 속에서 쑥쑥 자란 채소를 가득히 안고 아이들을 만날 날을 꿈꿔봅니다.